자, 오늘 청문회에 있었던 일인데 국민의당 김광수 의원이 이제 청문회 중 문자 폭탄이 왔다고 하면서 뭐 오전 청문회를 하면서 휴대폰이 계속 울려서 확인을 해보니까 지랄하네. 너는 군대 갔다 왔냐? 다음 너 낙선 운동하겠다. 이런 문자가 왔다고 해요. 문자 폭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나는 원천적인 의문점이 있어요. 몇 통 이상이 문자 폭탄인가요? 나 그게 의문점이 있어요.
시간당 몇 통 이렇게 계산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이거 법으로 정해야 돼. 왜 그러냐면 이게 부풀려질 수가 있어. 또 나한테는 두 통만 와도 문자 폭탄이야.
문자 폭탄이 왔다는 것을 누군가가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정태욱 의원의 스마트폰을 찍었는데 이런 얘기가 올라와 있네요. 문자 폭탄 굉장히 격조가 높아요. 민주시민들. 제발 결혼 얘기 그만하시죠. 수준 떨어져서 더 진짜 도저히 못 봐주겠어요. 뭐 이런 내용. 그다음에 결혼식 비용 반반씩 내고 남자가 집 사는 거라면서요. 저는 여자인데 저희 집에서 결혼식 비용도 다 대고 집도 제가 샀는데요. 그러면 안 되는 건가요? 그리고 정태욱 의원님은 왜 나가셨어요? 그냥 계시지. 뭐 이런 굉장히 문자 폭탄치고는 예의를 다 갖춘 분들의 그 항의성 그 문자인데 이것을 문자 폭탄이라고 이렇게 한마디로 퉁쳐서 이것도 뭐 문빠들의 소, 소행 뭐 이렇게 몰고 가려는 것 같은데 참 애잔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키워드를 왜 설정했냐면은 이게 마치 문재인을 반대하는 사람들한테는 다 문자 폭탄이 써지는 것처럼 뭔가 전통을 만들어 놔 버려서 그래서 문재인이라고 하는 사람에 반대하면 다 문자 폭탄을 맞아야 문재인 반대편에 있는 것처럼 인증을 받게 하는 상태가 돼서 <laughs> 아까 몇 통으로 정해야 된다고 하는 게 일단은 문자 폭탄이라는 게 과하게 부풀려지거나 실제로 한 뭐 한 뭐 몇 통, 몇십 통 정도 오는 것 같고 이게 언론상에다가 엄살을 피우려고 하면은 막 삼천 통 받았네, 뭐 만 통 받았네.
예.
만 통을 받고 뭐 이런 걸 떠나가지고 청문회 중인데 너무 어처구니 없어 하니 또 뭐 연락처를 어떻게 아는 사람들이 문자 몇 통 보낸 거 가지고 침소봉대해서 문자 폭탄이라고 그걸로 뭔가 이용하는 것도 그렇고요. 최근에 벌어지고 있는 문빠라고 불리우는 소위 그렇다는 거예요. 문팬 뭐 이런 분들에 대한 폄하 그런 걸로 좀 사용되지 않는가 싶어가지고 일단 말씀드리는 거고, 박영선 의원 같은 경우에 대선 경선 한참일 때 라디오 프로에 나와가지고 그런 이야기했죠. 문자 폭탄 그, 그때 이제 그게 뭐 양념 뭐 이렇게 확대돼 나갔는데 사람들로부터 받은 문자 폭탄이 문재인 대통령을 이렇게 지지하는 사람들을 나쁜 쪽으로 이미지화시키는데 굉장히 공헌을 한 측면이 있어요. 그런 것들이 주는 그 부정적 이미지 때문에 그러는 건데 정반대로요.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여당 쪽이 아니고 전에 야당 쪽이었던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그 당시에 야당이었던 지금 더불어민주당 쪽도 그런 방식으로 문자 폭탄 비슷한 거를 받았을 거란 말이에요. 사실 알고 보면 연락처가 공개돼버리고 나면 문자 보내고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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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거기에 대해서 자꾸 그것이 가장 큰 문제다, 비인간적이다, 뭐 야, 야, 니들이 그러니까 내가 무서워서 살겠냐 이거? 그러면서 이렇게 본질이 호도돼 버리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무서우면 정치를 안 해야죠. 그런 게 무서우면.
예. 그러니까 그 문자 폭탄이라고 하는 거는 이쪽만 보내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를 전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저도 그 언제부턴가 이 문자 폭탄에 뭐 폭언이 온다라든지 뭐 그런 소식을 들을 때부터 어 이건 아닌데, 왜냐하면 문팬이라든지 문지지라 지지자들은요, 제가 최소한 제가 아는 그 그룹들은 문재인이라는 후보를 욕되게 하기 싫어서라도 발언이라든지를 정말 조심히 했었어요, 그때는. 그 당시에는. 그래서
그러니까 그렇게 세부적으로 지지를 하는 사람, 안 하는 사람, 반대하는 사람 이렇게 나누기 시작하면 그, 그 자체가 너무 상황이 복잡하게 해석하기 시작하는 거고, 김광수 의원이 초선이거든요.
네.
고맙다고 생각해야 돼요.
맞습니다.
자기가 청문회에 나와가지고 잘했든 잘못했든 국민들 눈에 띄어가지고 그렇게 문자 폭탄이라고 이렇게 막 칭얼, 칭얼대, 칭얼댈 만큼의 어느 정도 인지도를 쌓았다는 것 자체를 고마워해야지, 이거를 뭐 유감이라고 하는 거는 정말 배가 처부른 거죠.
맞습니다. 인지도가 높아졌잖아.
아니 근데 청문회가 진행이 될수록 사실은 많은 국민이 직접 참여가 가능해졌다라고 보거든요.
예.
이렇게 청문회가 실시간으로 방송이 되면서 내가 저기서 말하고 있는 의원한테 바로 문자를 쏠 수 있어.
예. 예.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이 사람은 내 문자를 보고 스트레스를 받아.
예. 예.
그럼 그 이유는 사실은 그동안 국민들이 하고 싶었던 얘기잖아요. 너 행동 똑바로 하라고, 질문 똑바로 하라고, 우리가 네가 이전에 뭘 하고 있는지도 다 알고 있다.
예. 예.
확실히 달라졌다는 걸 알아야 되는 거죠.
이제 그게 어린애 같은 칭얼거림이에요. 문자 그 정도 가지고 그걸 공개적으로 청문회 중간에 의사진행 발언 얻어가지고 아 문자 좀 그만 좀 보내주세요 하는 게 그게 단 에이,
예. 예. 아니, 한 달에 월급을 천만 원 넘게 쳐받는 것들이 그거를, 그 문자 몇 통 받는 게 그 어렵다고 이렇게 칭얼대면은 안 되죠.
감당해야지.
안민석 의원이 트윗에 이렇게 올리셨네요. 문자로 욕설을 날리면 모욕죄로 고소를 하고 아예 문자 자체가 싫다면 전화번호를 공개하지 말던가. 그것도 귀찮으면 국회의원에게 문자 발송을 금지하는 법안을 만드시라. 시민들은 문자라는 수단이 있으니 그저 항의 수단으로 쓸 뿐 뭘 어쩌자는 건가. 이렇게 올리셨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요, 이분은 정치를 지금까지 굉장히 쉽게 하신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 굉장히 오랫동안 전라북도 도의원 하셨거든요, 이분이. 국민의당이 창당되면서 그 지역에서 이제 국회로 이렇게 승진하신 케이스예요. 실제로 그 경우 많지 않잖아요.
예.
도의원이나 뭐 광역시의원 하다가 국회의원 한 경우 좀 드문데 그 지역에는 거의 대부분 그런 식의 문자 폭탄 <laughs> 날려줄 반대파가 사실 없는 상태에다가 국회에 올라오시니까 좀 적응 못 하신 것 같고, 이 정도는 감당해야지.
음. 예.
나도 가-, 감당하고 사는데. 이게 그런 건 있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뭐 저는 되게 고맙더라고요. 어.
김빙삼, 굉장히 유명하신 트위터 그 사용자시죠. 김빙삼님이 뻘소리에 헛짓하는 의원들에게 전달되는 대량의 문자는 이십일 세기에 이르러 정보통신을 이용한 직접 민주주의가 가능한 시대가 도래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지. 자신 없는 모질이 의원들은 얼른 그만두고 기시대의 요구다 싶다만.
돌아가신 분이 참.
<laughs> 그거 있잖아요. 대선 때 조폭 동원한 거. 이분이 거기랑 연관이 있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laughs> 다 미치겠다.
아, 아.
아이씨.
전주요. 예.
네, 알겠습니다.
오, 오거리파.
네, 넘어가겠습니다. 문자 폭탄 저한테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관심 받고 싶어요.
꿈은 이루어진다.
<laughs> 결론은 하나다. 어, 누구한테나 그런 식의 항의성 문자는 온다를 문자 폭탄으로 이미지화시키지 말라는 겁니다. 인간적이다 뭐, 야, 야 니들이 그러니까 내가 무서워서 살겠냐 이거? 그러면서 이렇게 본질이 호도돼 버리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무서우면 정치를 안 해야죠. 그런 게 무서우면.
예. 그러니까 그 문자 폭탄이라고 하는 거는 이쪽만 보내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를 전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저도 그 언제부턴가 이 문자 폭탄에 뭐 폭언이 온다라든지 뭐 그런 소식을 들을 때부터 어 이건 아닌데, 왜냐하면 문팬이라든지 문지지라 지지자들은요, 제가 최소한 제가 아는 그 그룹들은 문재인이라는 후보를 욕되게 하기 싫어서라도 발언이라든지를 정말 조심히 했었어요. 그때는, 그 당시에는.
그러니까 그렇게 세부적으로 지지를 하는 사람, 안 하는 사람, 반대하는 사람 이렇게 나누기 시작하면 그, 그 자체가 너무 상황이 복잡하게 해석하기 시작하는 거고, 김광수 의원이 초선이거든요.
그래서 네,
고맙다고 생각해야 돼요.
맞습니다.
자기가 청문회에 나와
맞습니다.
연락처를 어떻게 아는 사람들이 문자 몇 통 보낸 거 가지고 침소봉대해서 문자 폭탄이라고 그걸로 뭔가 이용하는 것도 그렇고요. 최근에 벌어지고 있는 문빠라고 불리우는 소위 그렇다는 거예요. 문팬 뭐 이런 분들에 대한 폄하 그런 걸로 좀 사용되지 않는가 싶어가지고 일단 말씀드리는 거고, 박영선 의원 같은 경우에 대선 경선 한참일 때 라디오 프로에 나와가지고 그런 이야기했죠. 문자 폭탄 그, 그때 이제 그게 뭐 양념 뭐 이렇게 확대돼 나갔는데 사람들로부터 받은 문자 폭탄이 문재인 대통령을 이렇게 지지하는 사람들을 나쁜 쪽으로 이미지화 시키는데 굉장히 공헌을 한 측면이 있어요. 그런 것들이 주는 그 부정적 이미지 때문에 그러는 건데 정반대로요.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여당 쪽이 아니고 전에 야당 쪽이었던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그 당시에 야당이었던 지금 더불어민주당 쪽도 그런 방식으로 문자 폭탄 비슷한 거를 받았을 거란 말이에요. 사실 알고 보면 연락처가 공개돼버리고 나면 문자 보내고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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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거기에 대해서 자꾸 그것이 가장 큰 문제다. 비
가지고 잘했든 잘못했든 국민들 눈에 띄어가지고 그렇게 문자 폭탄이라고 이렇게 막 칭얼, 칭얼대, 칭얼댈 만큼의 어느 정도 인지도를 쌓았다는 것 자체를 고마워해야지, 이거를 뭐 유감이라고 하는 거는 정말 배가 처부른 거죠.
인지도가 높아졌잖아.
아니 근데 청문회가 진행이 될수록 사실은 많은 국민이 직접 참여가 가능해졌다라고 보거든요.
예.
이렇게 청문회가 실시간으로 방송이 되면서 내가 저기서 말하고 있는 의원한테 바로 문자를 쏠 수 있어.
예. 예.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이 사람은 내 문자를 보고 스트레스를 받아.
예. 예.
그럼 그 이유는 사실은 그동안 국민들이 하고 싶었던 얘기잖아요. 너 행동 똑바로 하라고, 질문 똑바로 하라고, 우리가 네가 이전에 뭘 하고 있는지도 다 알고 있다.
예. 예.
확실히 달라졌다는 걸 알아야 되는 거죠.
이제 그게 어린애 같은 칭얼거림이에요. 문자 그 정도 가지고 그걸 공개적으로 청문회 중간에 의사진행 발언 얻어가지고 아, 문자 좀 그만 좀 보내주세요 하는 게 그게 난 에휴,
예. 예. 아니, 한 달에 월급을 천만 원 넘게 쳐받는 것들이 그거를 그 문자 몇
감당해야지. 자, 오늘 청문회에 있었던 일인데 국민의당 김광수 의원이 이제 청문회 중 문자 폭탄이 왔다고 하면서 뭐 오전 청문회를 하면서 휴대폰이 계속 울려서 확인을 해보니까 지랄하네. 너는 군대 갔다 왔냐? 다음 너 낙선 운동하겠다. 이런 문자가 왔다고 해요. 문자 폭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나는 원천적인 의문점이 있어요. 몇 통 이상이 문자 폭탄인가요? 나 그게 의문점이 있어요.
시간당 몇 통 이렇게 계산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이거 법으로 정해야 돼. 왜 그러냐면 이게 부풀려질 수가 있어. 또 나한테는 두 통만 와도 문자 폭탄이야.
문자 폭탄이 왔다는 것을 누군가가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정태욱 의원의 스마트폰을 찍었는데 이런 얘기가 올라와 있네요. 문자 폭탄 굉장히 격조가 높아요. 민주시민들. 제발 결혼 얘기 그만하시죠. 수준 떨어져서 더 진짜 도저히 못 봐주겠어요. 뭐 이런 내용. 그 다음에 결혼식 비용 반반씩 내고 남자가 집 사는 거라면서요. 저는 여자인데 저희 집에서 결혼식 비용도 다 대고 집도 제가 샀는데요. 그러면 안 되는 건가요? 그리고 정태욱 의원님은 왜 나가셨어요? 그냥 계시지. 뭐 이런 굉장히 문자 폭탄치고는 예의를 다 갖춘 분들의 그 항의성 그 문자인데 이것을 문자 폭탄이라고 이렇게 한마디로 퉁쳐서 이것도 뭐 문빠들의 소, 소행 뭐 이렇게 몰고 가려는 것 같은데 참 애잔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키워드를 왜 설정했냐면은 이게 마치 문재인을 반대하는 사람들한테는 다 문자 폭탄이 써지는 것처럼 뭔가 전통을 만들어 놔 버려서 그래서 문재인이라고 하는 사람에 반대하면 다 문자 폭탄을 맞아야 문재인 반대편에 있는 것처럼 인증을 받게 하는 상태가 돼서 <laughs> 아까 몇 통으로 정해야 된다고 하는 게 일단은 문자 폭탄이라는 게 과하게 부풀려지거나 실제로 한 뭐 한 뭐 몇 통, 몇십 통 정도 오는 것 같고 이게 언론상에다가 엄살을 피우려고 하면은 막 삼천 통 받았네, 뭐 만 통 받았네, 만 통을 받고 뭐 이런 걸 떠나가지고 청문회 중인데 너무 어처구니 없어 하니 또 뭐.
네.